따스한 봄 햇빛이 내려앉으며 긍정적인 기운이 충만한 때가 찾아왔습니다. 심신이 안정되고 평화로우신가요? 계절이 바뀌듯 천구백오십이 년 임진년 용띠 어르신들의 운명에도 새로운 전환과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사월은 평온한 흐름 속에서 미세한 변화를 맞이하는 시기이니 서두르기보다는 천천히 상황에 따라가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먼저 구독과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며 소망 한 가지씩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심을 담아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달의 전체 운세를 풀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임진년 용띠가 맞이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즉 을사년 경진월은 잠재력과 평온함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로 해석됩니다. 명리학에서 임진년의 임수는 깊고 투명한 물을 의미하며 부드러움과 현명함을 상징하고 진토는 촉촉한 땅으로 생기와 인내를 나타냅니다. 반면 을사년의 천간 을목은 유연하며 자라려는 나무의 에너지를 지지, 사화는 따뜻하고 활기찬 불의 속성을 지닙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날카로운 금속의 특성을 더하고 진토는 안정성과 가능성을 강화합니다. 임수가 경금을 돕는 상생관계로 실행력을 북돋우고 진토가 경진월의 진토와 어울리며 조화로운 흐름을 만들지만 사화가 임수를 억제하며 약간의 긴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칠십삼 세라는 연령을 고려하면 큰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축적된 지혜와 경험을 활용해 차분히 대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종합적으로 사월은 임진년 분들에게 안정 속에서 잠재력을 드러낼 기회가 있는 시기로 균형과 여유가 필요한 달입니다. 다음으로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의 재물운은 임진년 용띠에게 안정적이면서도 소소한 기회가 엿보이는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명리학에서 재물은 물의 기운과 밀접하며 임진년의 임수가 바로 재물의 원천으로 기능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임수에 의해 생겨 재물운의 생기를 더하고 진토가 이를 든든히 지탱해줍니다. 그러나 연간의 사화가 임수를 건조하게 만들어 재물이 흩어질 여지가 있으니 과한 지출이나 모험적인 결정은 삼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경금의 날카로움을 발휘해 작은 수익을 챙기거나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데 주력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사화의 뜨거운 성질이 성급한 투자를 유도할 수 있으니 큰 돈을 움직이기보다는 현재 자산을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사월은 재물운이 평이하게 흐르며 신중한 선택으로 손해를 방지할 수 있는 달로 풀이됩니다. 이제 귀인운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귀인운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임진년 용띠에게 의미 있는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두드러지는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귀인은 오행의 조화와 상생을 통해 지원을 주는 존재로 임수와 진토의 이로운 띠를 찾는 것이 관건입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임수에 의해 생겨 실천력을 더하고 진토는 연주의 진토와 조화를 이루며 평온함을 부여합니다.
이달의 유익한 띠로는 먼저 돼지띠가 있습니다. 돼지띠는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 임수와 상생하며 진토와 삼합을 맺어 든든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경진월에서 돼지띠는 임수가 경금을 생기게 하는 흐름을 강화하며 감정적 안정과 실질적인 도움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 지인과의 소통으로 어려움을 해소하거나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숭이띠는 금 기운이 경금을 북돋우고 진토와 삼합을 이뤄 귀인 역할을 합니다. 원숭이띠는 경진월의 금 기운이 강한 시기에 예리한 통찰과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띠도 귀인으로 손꼽히며 토 기운이 진토와 어울리고 임수를 간접적으로 지원합니다. 소띠는 경진월의 안정적인 토기운과 맞물려 믿음직한 도움으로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띠로는 뱀띠가 있습니다. 뱀띠의 사화는 임수를 억제하고 연간 사화와 겹쳐 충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말띠는 화 기운이 임수를 약화시키고 경진월의 금 기운과 부딪혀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목 기운이 진토를 억제하고 사화와 합쳐 감정적 부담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진월의 경금과 진토의 조화로운 기운이 귀인운을 뒷받침하며 특히 돼지띠, 원숭이띠, 소띠와의 만남이 이달을 긍정적으로 이끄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귀인을 잘 활용하려면 돼지띠의 현명한 의견을 구하거나 원숭이띠와의 대화로 실질적인 방안을 찾고 소띠의 안정적인 지원을 받아 상황을 부드럽게 풀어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와 시간을 보내며 마음을 다스리거나 원숭이띠의 제안으로 작은 성과를 내면 뜻밖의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건강운을 풀어보겠습니다. 건강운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임진년 용띠에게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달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건강은 오행의 조율에서 나오며 임수와 진토는 물과 토의 조합으로 생기와 안정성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경진월의 경금이 강하게 나타나고 연간 사화가 임수를 억제하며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임수와 사화의 충돌은 신장이나 방광 같은 물 관련 부위에 무리를 줄 수 있고 경금의 강한 기운은 폐나 호흡기에 부담을 더할 수 있습니다. 진토가 이를 안정시키려 하지만 나이를 감안해 과도한 활동은 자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임수의 생기를 살리려면 물을 자주 마시고 사화의 열기를 조절하려면 긴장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사월은 건강을 지키려면 몸 상태를 세심히 살피고 규칙적인 생활로 균형을 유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길한 날짜 여섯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길한 날짜는 임진년 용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유리한 날을 명리학적으로 고른 것으로 임수와 진토의 조화롭거나 상생하며 경진월의 경금과 진토를 돕는 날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화가 강한 상극날은 제외했습니다. 첫 번째는 삼월 삼십일일 기해일로 기토가 진토와 어울리고 해수가 임수를 북돋워 안정적입니다. 두 번째는 사월 일일 경자일로 경금이 임수를 생기게 하고 자수가 진토와 조화로 귀인운에 유익합니다. 세 번째는 사월 십일일 경술일로 경금이 경진월과 조화를 이루고 술토가 진토와 삼합으로 실천력이 돋보입니다. 네 번째는 사월 십삼일 임자일로 임수가 년주와 어울리고 자수가 경금을 돕는 건강에 좋은 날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월 이십삼일 임술일로 임수가 임수를 강화하고 술토가 진토와 삼합으로 평온함이 강합니다. 마지막은 사월 이십사일 계해일로 계수가 임수를 지원하고 해수가 진토를 돕는 균형 잡힌 날입니다. 이날들은 임진년 분들에게 경진월의 기운을 잘 살릴 기회를 줍니다. 경진월에 주의해야 할 점을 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에 임진년 용띠가 경계해야 할 점은 임수와 사화의 상충, 경금의 과도한 강함에서 비롯됩니다. 첫째, 감정적 스트레스에 신경 써야 합니다. 사화의 뜨거운 성질이 임수의 차분함을 자극하며 주변과의 관계에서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과도한 행동을 피해야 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이 임수와 합쳐 지나치게 강해지면 피로가 쌓이거나 성급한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신장과 호흡기 건강을 돌봐야 합니다. 사화가 임수를 억제하며 신장이나 방광에 무리가 가고 경금의 강함이 폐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과로는 피하세요. 예를 들어 규칙적인 휴식과 긴장 완화로 몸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진월에 지녀야 할 삶의 자세와 마음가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에 임진년 용띠가 가져야 할 태도와 마음은 임수의 현명함과 진토의 평온함을 기반으로 경진월의 금과 토 기운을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첫째, 여유를 유지하세요. 사화의 열기가 다가와도 급하게 반응하지 않고 상황을 천천히 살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둘째, 현실적인 판단을 가지세요. 경금의 실천력을 활용하되 과욕을 버리고 실현 가능한 선택을 하세요. 셋째, 마음의 평화를 추구하세요. 임수의 부드러움으로 감정을 조절하고 진토의 안정감으로 중심을 잡으세요. 예를 들어 물가에서의 산책이나 명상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진토의 인내로 삶을 차분히 이끄는 것이 좋습니다. 사월은 평온함과 잠재력을 조화시키며 현명한 태도로 삶을 다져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십이 년생 임진년 용띠 어르신들의 경진월 운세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사월에 좋은 일들이 넘치길 바랍니다. 따뜻한 관계 속에서 기쁜 시간을 보내시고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응원 부탁드리며 바라는 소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밝고 기쁜 하루 보내세요.